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바랄 수는 없지만 영원을
개업하면 연락해. 놀러 가자마 같이.
돌아보지 마라.
시월 달에 커플 집회 가다가.
후회하지 마라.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박 삼 일 동안에 행복한 시간을 갖게 하시고 힘을 주시고 건강을 회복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파우제 드림파 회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며 하늘 저녁을 날마다 부어주시고 하나님 보아스처럼 가난한 이웃들에게 흘려보내는 기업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우리 신 대표님 축복하시고 하나님 거룩한 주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먹이고 살리는 일에 쓰실 대표님이시오니 하나님 주님께서 흐르어 넘치기까지 채우는 역사가 날마다 삶 속에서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회사 직원들에게도 동일한 은혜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목사님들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님들 주여 오늘 이 자리에 모였사오니 하나님 이 비행기를 통하여 건강이 회복되어지고 삶이 회복되어지고 삶이 기름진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모든 형편 하나님께서 보셨사오니 성령의 기름 부음 속에 부서뜨려지고 회복되어지고 치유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